중국으로 간 장보고 산둥반도 쪽에서 활약을 했답니다. 산둥반도에 있는 적산 법화원에 장보고에 대한 기록들이 지금도 생생하게 남아 있는데요. 당시 장보고의 위상이 어떠했는지를 지금도 알 수 있는 거죠. 그뿐 아니라 우리 지금 한류의 인기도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. 물론 꽤 오래전 드라마기는 하지만 해신의 그 높았던 인기를 여기서도 볼 수가 있는데요. 이런 건 다 좋은데 중국에서는 이게 또 장보고도 또 중국 사람이라고 우긴다면서요. 진짜 어이없음을 넘어서 화가 많이 납니다. 참 문제네요, 문제. 그쵸? 그 지긋지긋한 신분의 벽을 깨고 승승장구를 하던 장보고는 당나라 해적들이 신라인들을 노예로 파는 걸 보고 귀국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곳 완도에 청해진을 설치해서 해적들을 소탕하고 서남부 해상권을 완전히 장악하게 되는 거죠.